안녕하세요. 오늘부터 한국어와 한국문화를 강의하게 된 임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강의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과 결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면 현대 결혼식이 나오고요. 전통 결혼식이 나옵니다. 현대 결혼식, 그러니까 요즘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결혼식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전통 결혼식이라는 건 어, 옛날 그리고 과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전통 결혼식, 즉 옛날, 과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어, 현대 결혼식은 요즘, 지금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통 결혼식은 혼례식이라고도 했고요. 혼인식이라는 말도 썼습니다. 남자, 여자, 사람, 데이트를 하겠죠. 데이트를 하고 남자와 여자가 여자의 집에 이렇게 데려다 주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여자가 이렇게 집에 가야 되는데 어, 너무 아쉬워요. 슬퍼요. 그러면 헤어지기 싫으니까 우리 같이 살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결혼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결혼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은요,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연애 결혼, 그리고 두 번째는 중매 결혼이 되겠죠. 연애 결혼은 말 그대로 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서로 사랑하게 되고요. 계속 데이트를 하면서 어, 결국 결혼까지 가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중매 결혼은 어, 남자가 있고요. 여자가 있는데 중간에 어떤 사람이 어, 남자가 될 수도 있고 여자가 될 수도 있죠. 이 사람과 이 사람에게 얘기를 해서 두 사람이 같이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 어, 두 사람이 이렇게 만나게 되는 것을 중매 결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중매 결혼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소개팅을 하다, 소개팅하다, 소개해 주는 거죠. 아니면 선, 선을 보다, 이런 것들이 있죠. 소개팅은 보통 친구, 언니, 동생 이런 사람들이 소개해 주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선을 본다는 것은 음, 어른들, 어른들이 소개를 시켜줄 때 엄마 친구, 아빠 친구 또는 엄마, 아빠가 소개해 주는 것을 선을 보다. 그래서 보통 소개팅을 하게 되면 어, 연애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을 보게 되면 어, 몇 번 데이트를 하다가 바로 결혼을 하게, 결혼을 하게 되네요. 먼저 어, 결혼을 약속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약혼이라고 합니다. 약혼이죠. 그래서 약혼을 한 다음에 결혼을 하고요. 자, 결혼을 했는데 어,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결혼을 하죠. 그런데 서로 싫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혼을 하게 되죠. 우리 교재에서는 이렇게 이혼까지 나왔는데요. 여기를 같이 볼게요. 연애를 하고요. 그리고 연애 결혼을 선을 보다. 그리고 우리는 소개팅. 소개팅이나 선을 보고 나서 결혼하는 것을 중매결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약속하는 것. 자, 이런 것을 약혼이라고 얘기하죠. 여기 있네요. 자, 그리고 어, 결혼을 한 다음에 어, 서로 사랑이 깨졌을 때 이혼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나와 있네요. 우리는 조금 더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남자와 여자가 사랑했고 그리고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이혼한 후에 어, 이 여자가 다른 남자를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됩니다. 다시 결혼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것을 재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어, 다른 남자를 사랑하는 게 아니고요. 어, 이 남자를 다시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다시 결혼하는 것을 보통 재결합이라고 합니다. 한국 드라마에 많이 나오죠. 어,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